안녕하십니까, 큰길부동산입니다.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밀양시 무안면의 2차선을 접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무안면 입구 삼거리 교차로에 있는 2차선을 바로 접한 토지입니다. 무안면과 부북면 제대리 간 4차선 확장공사 시작점인 삼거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함양 울산고속도로 서밀양 IC 예정지까지는 차량으로 약 5분 거리입니다. 밀양시 무안면 입구에 있는 회전교차로 바로 인근에 있는 토지입니다. 140평의 아담한 면적에 본토지와 2차선 도로 사이에는 약간의 국유지를 접하고 있습니다. 경계와 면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한 필지입니다. 면적은 462제곱미터 140평입니다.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아주 좋고, 그리고 본토지와 2차선 도로 사이에는 약간의 국유지를 접하고 있습니다. 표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밀양시 무안면 신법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462제곱미터 140평, 용도지역은 생산녹지지역의 상대보호구역입니다. 건폐율 20%, 용적률 100% 건축이 가능합니다. 밀양시 무안면 면소재지 입구에 있는 삼거리 교차로입니다. 그리고 무안면과 밀양시를 잇는 4차선 확장공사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토지 뒤쪽에는 중학교가 있고 고등학교가 들어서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에서 도보로 1분 정도만 나가시면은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교통 여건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소개해드릴 토지가 위치한 곳입니다. 2차선을 바로 접하고 있고 2차선과 본토지 사이에는 지목이 도로인 약간의 국유지를 접하고 있습니다. 본토지는 경계 측량을 하지 않은 관계로 대략적인 경계만 알려드립니다. 지금 가리키는 부분에서 도로 사이가 국유지 부분이고 안쪽으로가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입니다. 토지는 도로보다 약간 올라앉아 있고 전체적으로 아주 평평한 편입니다. 인근에 함양 울산고속도로 IC가 개통이 되고 밀양과 무안 간 4차선 지방도가 확충이 되면은 교통 여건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무안면 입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 녹지지역이고 건폐율 20%, 용적률 100% 건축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밀양시 무안면 삼거리 인근에 있는 140평의 아담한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